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신풍제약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최근에 이만 원 부근에서 횡보를 하다가 삼만 원까지 돌파를 시도를 하고 내려왔죠. 그리고 반등 이후에 다시 횡보, 여기서 분위기를 전환할 수가 있었는데 이탈을 하면서 한 번 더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만 원 가격대에서 안정적으로 횡보를 시작을 했죠. 그래서 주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쌍고점을 형성을 하고 내려오면서 끝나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고, 이만 오천 원의 가격대에서도 반등은 나왔지만 이전처럼 탄력을 받으면서 돌파를 하지는 못했습니다. 월봉상 여기서 다시 방향성이 결정이 되는 중요 구간이기 때문에 오월선과 백이십월선 유지를 해줘야 이만 이천오백 원 돌파를 시도를 할 수가 있겠죠. 이만 이천오백 원만 돌파를 하면 이만 오천 원까지 추가 상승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봉상 흐름도 오 년선을 이탈을 하고 중요 가격대 이만 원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는 있죠. 신풍제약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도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이 매수세, 기관이 매도세입니다. 단일가 흐름 현재 가격대 유지하고 있죠. 상승 시 이만 이천오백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이만 오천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이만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소림사 열혈강호 단타방에 가입을 하시면 텔레그램 단타방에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입을 하시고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를 드리고요. 최근에 리딩 결과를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한일진공 금요일 단타로 드렸던 바닥에서 이 퍼센트대에서 단타로 드렸는데 바로 브이아이가 걸려버렸죠. 네, 한 시간 만에. 그리고 위메이드맥스도 전날 종가 베팅으로 찝어드렸죠. 이십구일 미친 듯한 폭락장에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날 그날 리딩 내용과 결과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하락하는 폭락장에서 매일매일 놀랄만한 결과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평소 단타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단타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에서 커뮤니티를 이렇게 클릭하시면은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확인하시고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